자, 이렇게 노후된 길을 따라 아직 반지하 주택이 있네요. 이제 반지하 주택은 못 짓습니다. 여기는 이제 도로 정비가 안 돼서 이제 차들이 이렇게 보도블록 위에 있는데 인도로 사용돼야 되는 그런 도로죠. 그리고 계속해서 보이는 이 빨간 벽돌 주택들이 이제 눈에 익숙해지네요. 자, 그리고 하왕십리 9구역을 추진했던 사무실이 있는데 한번 가볼까요? 반지하 지금 주택이 이제 물이 들이치면 어떻게 될지 참 걱정인데요. 전체적으로 주택가의 경계들이 그 네모반듯하게 돼 있는 집들이 별로 없어 보여요. 그래서 출입구나 이런 것들도 제멋대로 이렇게 생긴 것 같고요. 자, 하왕십리 9구역 재개발 추진 사무실이 여기에요. 이 뒤편에 있거든요. 예. 자, 그리고 이쪽 조금 점포들이 있는 지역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그래도 일개 점포들이 조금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보시고, 예, 그 카톡으로 제가 카톡으로 좀 보내주시겠어요? 네.
자, 이렇게 차들이 다닐 수 있는 도로에만 이제 점포들이 현재 구성되어 있고요. 보면은 지금 계속해서 택배차들, 뭐 오토바이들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운반하는 업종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일대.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지금 제가 딱 점심시간에 왔는데 직장인들보다는 이제 어르신들이 많이 보이는 형국입니다. 이 골목 안으로 들어가면은 아, 얘네가 왜 신통을 신청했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도 경로당이 하나 더 있네요. 구립 일심 경로당이 있네요. 이쪽 담벼락은 도로와의 경계인 것 같고. 자, 이런 집들이 좀 모여서 청파동이나 서계동 일대 판잣집들이 있었잖아요. 그들은 신통에 선정이 됐죠. 신속통합기획에. 자, 그런 같은 모습들이 이 왕십리에도 존재하고 있고요.
이렇게 언덕을 올라가면 저쪽은 더 심각할 것 같은 기분이 들거든요. 저쪽 언덕에 올라가서 이 영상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환경미화가 돼 있네요. 여기 아이언맨이 있네요. 네. 그냥 회색 벽으로 남겨두면 좀 칙칙하니까 멋을 낸 거고요. 이런 것들을 하는 게 보통 이제 도시재생사업에서 많이 하죠. 그래서 동네 환경 미화를 한다거나 좀 동네를 이쁘게 가꾸고자. 그리고 제가 예전에 효창동 영상도 하나 찍었었는데 이러한 담벼락의 그림들이 괜히 그려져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보통 노후된 동네 가면은 서울 곳곳에 존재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언덕에 왔고 요 밑에 한번 볼까요? 아직 기와집이 보이죠. 그리고 새 집이라는 건 찾아볼 수 없는, 그리고 저 높이 스카이라인에 청량리 일대의 그 고층 아파트들도 보입니다. 참 저기 청량리와 이 왕십리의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은데 청량리도 노후돼서 지금 많은 재개발 재건축이 일어나고 있죠. 그런 거 보면은 새삼 여기도 괜찮은 동네로 좀 변했으면 좋겠다. 그래야지 주민들 인프라가 이제 기반시설 이용도나 이런 것들이 더 좋아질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기대를 해보고요. 계속 언덕을 올라가 보고, 한여름에 이게 영상을 찍는 것보다 지금이 조금 나은데요. 여기 뭐 한신 휴플러스 아파트도 있네요. 그렇죠. 보통 이제 이런 모습들이 나와야 이제 서울시에서 신속통합기획에 선정된 지역들 가보면요, 비슷해요. 도로 정비 안 돼 있고 언덕길 심하고 저렇게 벽화도 좀 그려져 있고요. 반지 압박 많고 전체 막 빨간 벽돌 집들 많고 현재 그렇습니다. 자, 저 벽화, 풍요를 나누는 농부 벽화가 있는데요. 저 농부와 나란히 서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 여기는 이제 차가 못 지나가네요. 저기가 이제 화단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제 동네 어르신들이 이제 화초를 키우고 그렇게 하시는 것 같고, 자, 농부의 이제 고마움을 느끼면서 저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왕십리, 이 하왕십리라는 동네 있잖아요. 여기는 성동구예요. 그래서 우리 유튜브 타이틀이 또 개발할 지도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제 강북 3대장을 통틀어서 마용성이라고 해요. 마포, 용산, 성동. 근데 용산은 굉장히 핫해서 용산에 우리가 투자를 하고자 할 때 금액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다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아, 용산 옛날에 투자할 걸, 용산 뭐 투룸 빌라 2018년도에 3억이었는데 지금 가서 사려고 하니 9억이네, 10억이네, 이 소리 나오잖아요. 근데 거기가 아직 뭐 철거되지도 않고 관리처분 난 지역도 아니고, 그렇게 부동산 호재와 이슈가 쌓일 때마다 부동산 가격이 오르잖아요. 근데 그거의 조건 중에 하나가 지역이 좋아야 돼요. 자, 이 성동구 하왕십리는요, 이 5호선 더블 역세권이 현재 존재하는 왕십리역 이 가운데 사이에 있거든요. 그래서 입지적인 인프라나 그 성동구라는 프리미엄 이런 것을 봤을 때 하왕십리 이 지역은 굉장히 입지가 너무 좋다. 입지가 나쁘다고 말할 사람이 없을 정도로 입지가 좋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셨듯이 노후도나 이런 것들이 눈에 봐도 그냥 노후도가 이런 경우 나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랬을 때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할 때 미리 선점한다고 할 때 지금 이 지역에 괜찮은 이제 구옥을 리모델링 해도 좋고 신축을 들어가서 이제 임차인을 놔도 되고 투자 상품으로 하왕십리도 괜찮다고 여겨지고요. 그건 부동산 투자의 관점에서 얘기 드린 거고, 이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는 지역 주민들에 대한 이제 합당한 보상안이나 이런 것들이 잘 준비가 돼서 우리 맞은편에 있는 센트라스, 텐즈힐처럼 우리도 좋은 아파트 단지를 갖자라는 지역 주민들의 이제 의기투합이 좀 필요해 보이는, 그런 동네가 된 것 같습니다. 하왕십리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좋은 미래가 그려지는 그런 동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